Morning 여러분, 제목에서 보고 오셔서 아시겠지만 닐백 비자를 승인 받았습니다. 10월 8일 날 받았으니까 오늘이 10월 10일이거든요. 그래서 이틀 전에 받았는데 그때 캠핑하고 뭐하고 하느라 바빠가지고 바로 이제 찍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일단 지금도 바쁩니다. 오늘 job을 구해서 이제 medical 진행하러 지금 medical 하러 가고 있고요. 요거 받고 그리고 나서 비자 후기에 대해서 솔직히 말할 건 없긴 한데 간단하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는 안 좋네요. 뭐죠? 비가 미친 듯이 오더니 바로 그쳐버렸네. 아, 벌써 5시 반입니다. Medical 끝나고 회사 가서 contact하고 디테일 넘겨주고, 인터뷰 다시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집에 와서 아침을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배가 너무 고파서 밥 먹고 잠깐 쉬다가 장 보러 나와서 장 보고 커피 사니까 지금 시간이 됐네요. 와, 오늘 medical 진짜 빡세더라고요. 다 시켜요 진짜. 그래가지고 지금 벌써 또 몸에 알배긴 것 같아요. <laughs> 자, 아무튼 job에 대한 거는 제가 완전 이 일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호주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laughs> 사실 이건 갈 것 같긴 한데 더 자세한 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job에 대한 영상 찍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이제 그냥 간단하게 제가 저번에 찍었던 그 닐백 비자 영상, 닐백 비자를 승인을 받았어요. 오늘은 10월 10일이고 10월 8일날 받았거든요. 제가 이틀 전에 캠핑을 갔다 왔는데 그 캠핑장에서 grant 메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닐백 비자를 언제 신청했냐면 9월 29일날 신청을 했고요. 지금 10월 8일이니까 한 10일? 10일 정도 걸린 거네요. 저는 2주 걸렸다 생각했는데 금방 나왔죠. 운이 되게 좋았죠. third가 닐백을 신청하기로 한 주에 third가 승인이 나서 바로 한 이틀 있다가 바로 닐백을 신청할 수 있어서 안전빵으로 2024년 3월 2일까지 지금 워홀 비자로 거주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4년차 워홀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요즘에 주변 소식을 들어보면은 COVID 비자랑 닐백까지 해가지고 거의 5년까지 거주를 이제 확정지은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보통 그런 분들은 이제 20년도에 border가 닫히기 전에 호주에 와서 3년까지 가득 채우셨고, 그리고 나이도 이제 만 31세가 안 되시는 분들이 아마 그렇게 좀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부럽네요. <laughs> 1년 더 할 수 있다는 게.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4년차 워홀러인데 지금 이제 내년 3월에 이제 third가 끝나고 24년 3월 2일까지 닐백 비자, 워홀 비자로 체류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그때까지 열심히 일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냥 되게 좀 신기해요. 사실 20년도에 처음에 호주 왔을 때는 제 옛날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3월 2일에 왔고 3월 10일인가에 이제 호주가 border를 닫았거든요. 그리고 그 border를 닫은 이후에 코로나 때문에 되게 심각해서 한 두세 달? 초반 두세 달은 이제 완전 많이 힘들었었고 그 이후도 이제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떻게 꾸역꾸역 잡 하나 구해서 이렇게 헤쳐나가다 보니까 예, 뭐 1년 더 체류할 수 있게 되는 이런 행운이 찾아오네요. 예. 왜냐면 이렇게 비자를 더 체류할 수 있는 비자를 만든다는 게 되게 뭐 좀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잘 돼가지고 조금 더 제가 좋아하는 이 호주에 돈을 벌 수 있는 <laughs> 비자로 더 거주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그냥 그 근황 영상에서 제가 이제 승인 나면 어떻게 한번 영상 남겨드린다고 해가지고 네, 이렇게 영상 간단하게 찍게 됐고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제가 최근에 캠핑을 좀 많이 갔다 왔는데 캠핑 영상 빨리 편집해서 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위 집 앞에 있는 공원인데 좋습니다.